메이 볼래요, 메이?
잠깐, 얘 너무 안 죽어.
야, 뽕은 좀.
좀만 버텨봐, 버텨봐. 죽지 말고 버텨봐.
야, 공원이야, 근데.
야, 메이 공고도 있다. 조심해.
아직이야, 아직이야.
라인 공조지, 라인 공조지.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아직이야, 쟤도 아직이야. 메이원, 메이원 잡았어.
아, 내 재우지 마.
약간.
자폭이 두 개.
맥클 컷.
라인 공찰 수도 있어요.
나누었어. 하나원, 하나원.
아, 버스 달달.
배제. <laughs> 메이 벽 올리는 거.
그니까.
어, 여기가 나오네? 아, <laughs>
아.
아, 매트릭스 달달.
이게 왜 나오지?
<laughs> 이거 따라 보나? 네. 뭐냐, 이거.
이게 왜 나오냐고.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뭐.
저에게 자주 좀 그렇다.
저 안 했는데. <clears throat> 저 안 했습니다.
내가 줬어요. 안 될걸? 한 명 없는데?
아, 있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저쪽 한 명이 없어, 이미.
선택하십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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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킬메달이 없었다? 어?
마, 딜러가 딜그이면 대체.
탱커만 <laughs> 조졌다, 논란.
아니, 유정님 페달라며.
네.
열심히 도와줬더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laughs> 쌉 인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아, 유튜브 또 박제당할 뻔했네. 다행이다.
네가 박제될 게 뭐 있어?
지킬 가치가 있어요.
인성 <laughs> 논란으로 박제.
<laughs> 아,
오지게 해야 돼.
아. 혹시 나 팀보가 마이크가 안 돼.
그거로 듣고 있어.
마이크 바꿔서 그런 거야. 메이잖아, 우리. 문제잖아.
라인 방패 없다.
아,
천천히 해요, 천천히. 상대 라인. 뭐야, 다 날아갔네.
저만의 그림이 있죠?
아, 왜 죽는데?
아, 토레니 형 뭐해. 아, 딜러 차이, 진짜.
저는 빼달라니까.
아, 딜러 차이. 아, 딜러 차이, 진짜. 아, 흑새님 빼고. 아, 겐지 차이, 진짜.
아, 바지.
근데 토렉이 불타는데.
바지 따놈.
아, 뭐야. 아, 할 말 없다, 그러면.
내가, 습득했어.
바지 따놈.
정면인가? 정면이다.
지금 박님 바티스트 하느라 정신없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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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온, 하나온. 까비.
저게가 안 달리네. 이거 내가 라인 뿌려줄게. 망치 휘둘러. 이게 어차피 망치 못 휘두르.
맥크리 돈다, 이거 맥크리. 어, 홀리 쉣.
개꿀.
우리 하나 죽는다, 우리 하나. 하나 케어, 하나 케어.
야, 뭐야, 맥크리 저기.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도전데?
네, 그리조저.
맞춰놨어.
잡았어.
겐지필, 겐지필!
와, 겐지, 뭐해. 우리 겐지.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바티 2층 가요?
아, 형. 아, 오케이, 나이스.
바티 2층 감? 뭐야, 이거.
저 궁 있어요. 갈 준비.
라인공.
바로 갈게요.
라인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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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원.
자리하지, 아, 까비?
뭐에 맞았어요? 맥크리인가?
님이 힐 안 준다고 뭐라 하는 거죠?
겐지 궁 올라나?
네.
도르기 혹시 내 유튜브 봤어? 육검 하는 거?
네, 봤어요.
아, 그거 봐서 잘하는 거야.
아, 까비. 잡을 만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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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안 잡을 만하네?
야,
진짜. 야, 궁 돌아, 이제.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쟤네 자탄 안 썼지.
너무 뻔하게 깔았다.
와, 나 궁 도는 거 봐.
오케이, 좀만 침착하게 내공 하나면 끝납니다. 예, 천천히.
자방 빠짐.
저 아직 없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자탄 메이.
상대 탱 궁 다 있죠?
에, 탱공 있어.
아니면,
주방 빠짐, 주방 빠짐.
쟤네 융화도 있을 겁니다.
라인 밀어볼래요, 라인?
저 왔어요.
아, 진짜. 와, 미안해.
그만, 궁 그만.
야, 미안해. 아, 이거 성공망치 당해가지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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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그런 거는 미안할 필요 없지.
아, 개피.
지난 건 빠르게, 빠르게 잊어버리세요.
빠지, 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바티스트 궁으로,
상대 석양망치 뺀 거죠, 방금.
진짜.
바티스트 궁
자탄 남았고.
석양망치. 어.
자탄 남았고.
화강 아껴봐요. 아꼈다가 바티스트 궁 깔았을 때 샥 날려가지고 한 명 싹 죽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나노라인으로 아, 아니네.
아.
나노겐지 하네.
이거 바티고 먼저 해야 돼. 이거를 좀 스킬
확인, 확인.
바티공을 먼저 해야 돼.
빼고.
애들 예쁘게 있다.
여기다 갈게.
안 죽더라고.
애들 빠졌을 때 들어갑시다. 애들이 이거 진 경로를 만들어줄게요.
자리야원, 자리야원.
저기서?
와, 지렸다.
와, 재웠어, 이거.
아, 필이야, 필이야. 나이스.
나 바로 죽어요?
라인원, 라인원, 라인원.
나이스, 나이스.
아나반, 아나반, 아나반.
거점에 맥크리, 거점에 맥크리.
아나원?
아유, 왜 원콤 다녀, 얘?
내가 한 대 때려놨어.
이거 아무도 못 빌릴 듯?
아, 거기서 알아서 하고 와요.
아, 겐지컷, 겐지컷, 겐지컷. 나이스.
점수 1대 0.
아니, 그냥 아무데나 그냥, 아예 돌,
그, 뭐야, 힐러들이랑 메이랑 왼쪽 먹고 하죠. 그냥 뒤에서 있으면 힐각 안 나와.
싫어요.
뭐라고? 뭐라고? 나 못 들었어.
왼쪽 먹자고, 왼쪽.
아.
탱커는 거점 왼쪽.
아니오랬는데?
예? 얘네 루시운가 왜 이렇게 빨라?
오히려 구속 받았다. 뒤에 트레 있어.
맞아. 테레겐지, 테레겐지.
겐트가 라자 겐트인데, 얘네?
주방 빠짐, 주방 빠짐.
라인원인, 라인원인, 라인.
라인, 라인 캐, 라인 캐.
와, 자리, 우리 메이 지렸다.
테레 쫓아왔어.
아, 나이스.
야, 앞에 푸시해줘.
앞에 하긴, 앞에 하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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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야, 라인. 야, 라인 성큼성큼 오는 거 개무나 무섭네.
망치 휘두르는 소리 왜 이렇게 커?
발대리는 좀 커요.
낚시 같은데.
왼쪽, 왼쪽 다시 먹을게, 왼쪽. 왼쪽에 테레, 왼쪽에 테레. 테레 쫓았어, 컷.
나이스. 아, 여기 먹자. 아, 돌진 방어 돼, 이거?
네.
땡길게, 땡길게, 땡길게.
와, 겐지 딜량.
아,
개박.
주방 빠짐, 주방 빠짐.
어, 야, 나도 가요?
보여줘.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니, 얘 또 왜, 아니, 얘 또 왜 원콤이냐고.
나이스.
아, 괜히 깔았는데?
아니, 따오따 원콤이야. 이 씨발. 질풍 끌가지고 이건데.
버렸다.
죽지 말아봐. 토리강 죽지 말아봐.
죽지 말라.
뭔가, 빠지, 빠지, 빠지. 주방 빠짐, 주방 빠짐. 겐지원, 겐지원. 알았어.
아니, 동원이거든.
자라캐, 자라캐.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막았어?
나한테 피했어.
어잉?
라인 계속 얼굴 보여.
총갈, 총갈, 총갈.
뭐야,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아니, 뭐야.
라이너, 라이너 잡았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얘 트레이서.
트레 어디야? 트레 뒤에 있다.
어, 뭐야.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나님, 미안해.
나 힐 되나, 혹시?
어, 아나님, 진짜 미안해. 와, 내가 실수로 끼웠어. 미안해요.
트레 원, 트레 원, 트레 원.
그래.
얘네들 3점멸 있어.
네, 다 타라.
라인 컷, 라인 컷.
이거 메이고 바티 공 통과한 거거든요? 개쎄.
그런가?
이거 200짜리들 가만히 있으면 죽어.
원 잡았어. 보이라.
나이스. 아, 연승가도 좋았고요.
혼자 부르다고.
네?
최고의 플레이.
와. 한다고. 아.
자! 자!
뭐야. 방금 자리 앞에 있는 거 뭐야?
내 마우스가 안 보여.
지금까지 뭐로 게임했음?
아니, 그게 아니고 마우스 포인트가 안 보인다고.
우리도 이번 판 마이크 하지 말까요?
왼쪽에 맥크리 있는데 뭐함. 아, 네.
아나.
쟤 뭐하냐? 쟤 뭐해?
아나 원.
아, 다 마이크 하네.
쟤 뭐해?
뒤에 뭐 아직 있어요, 2층에. 2층에.
윈스턴
2층에 겐지, 겐지.
라인 건데?
겐지구나.
빠졌어. 상황 막았어.
기다리시.
아, 빠지, 빠지, 빠지. 한방 몇 빠지. 원숭이 반피.
아, 굵기 좋아요.
라인 잡자, 라인 잡자.
아, 미안해. 킬렸는데? 킬린 것 같은데?
라인 기다리시지.
상황 빠짐. 자, 캐디 원.
지금 보니까 저기 라인 윈스턴 조합이네.
뭐야, 라인 컷, 가자.
라인 컷.
개꿀.
아, 라인 캐리다, 라인 캐리다. <laughs> 라인 캐리다. 오른쪽에.
겐지 컷.
뽕숭이, 뽕숭이. 반피예요.
케어, 케어, 케어.
수면 빼고.
라인 자, 주방 2초. 살았어, 살았어.
아, 어쩔 건데. 궁 깔아서 어쩔 건데, 아니, 궁 깔아서 어쩔 건데.
어쩔 뻔했네. 어휴.
어쩔 건데. <laughs> 어쩔 건데. <laughs> 뭐야, 얘.
겐지 원.
아, 진짜. 야, 힐러들 잘한다. 야, 씨. 잘하네.
니가 뭔데 판단해.
어쩔 건데.
This is competition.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진짜 좋다.
뭐라는 거야, 대체?
겐지 밀어냈어요?
아, 경쟁이라고? 아.
망치 먼저 할래?
혹시 유학파신가?
Yeah.
라인, 뭐, 뭐, 민자야?
겐지필.
아무 일도 없다고 한다.
내가 잡고 올게. 잡았어.
뭐야, 얘네.
저 1.5층 내가 먹을게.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오케이, 떨어진다, 일단.
오, 잠깐만, 맥크리 1.5층. 서열 정리.
원숭이 지지는 중.
제가 한 대.
원숭이 녹이는 중.
제가 아, 수면 맞음.
원숭이 따고.
1.4에.
와우, 나이스. 뭐야, 다 넘었는데.
이제.
아니, 다 넘었는데, 파츠감이었는데, 이번 거. 아, 까비. 아, 030. 믿음직한 우리 서브 탱커.
아니, 왜 이게 나오냐? 자탄 고민했는데 초월을 잘 켜가지고. 자리야 스킨이요?